카니와 또리.
또리 손, 손 주세요, 또리. 또리 손. 손 한번 줘야지. 요새 이렇게 손 안 줄라 그래. 이쪽 손. 옳지. 공 갖고 오세요. 어, 누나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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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앉으세요. 자, 첫 번째 공. 첫 번째 공은 노란색 공. 아유, 잘했어요. 잘했어요. 카니 깎아 먹고, 또리 먹고. 아이고, 아이고. 어, 두 번째 공 갖고 오세요. 왜 이렇게 신났어? 자, 누나 주세요. 옳지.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 두 번째 공. 두 번째 공은 빨간색 공. 두 번째 공은 빨간색 공. 오구 잘했어요. 오구 잘했어요. 앉으세요. 자, 카니 깎아 먹고, 또리도 깎아 먹고. 다 먹었어? 세 번째 공. 다 안 먹고 갖고 오려고. <laughs> 또리야, 누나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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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빨이 꼈는데? 자, 주세요. 옳지. 잘했어요. 앉으세요. 아이고. 자, 세 번째 공. 세 번째 공은 연두색 공인데, 이거 보여요? 연두색 공입니다. 세 번째 공. 씹었어요. 자, 잘했어요. 카니 하나 먹고, 또리 앉아. 또리 앉으세요. 또리 하나 먹고. 네 번째 공. 누나 주세요. 주세요. 아이고. 주세요. 어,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 네 번째 공. 네 번째 공은 파란색 공. 네 번째 공은 파란색. 잘했어요. 또리 잘했어요. 카니 먹고, 우리 또리 먹고. 또리 앉아보세요. 어? 가요? 누나 주세요.
응, 또리야 누나 주세요. 주세요. 응, 옳지. 앉으세요. 또리 앉으세요. 자, 다섯 번째 공. 다섯 번째 공은 빨간색 공. 다섯 번째 공은 빨간색 공. 옳지. 또리 앉아. 앉아주지. 자, 카니. 또리. 또리야, 마지막 공 갖고 오세요. 마지막 공. 누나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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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 마지막 공. 마지막 공도 빨간색 공입니다. 마지막 공. 마지막 공도 빨간색 공. 잘했어요. 오구 잘했어요. 오구 잘했어요. 앉으세요. 카니 손 주세요. 손. 아니, 카니 주세요. 이쪽 손. 또리도 손. 이쪽 손. 옳지. 잘했어요.